유튜브 형님들 뿌잉뿌잉 안녕하세요, 영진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테테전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무엇을 보여드려야 될까? 이별풍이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그래 고맙다. 무엇을 보여줘야 될까 시청자 형님들께. 운영은 유튜브에 많고 쇼부도 다 올렸어, 웬만한 건. 그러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뭐 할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안 돼 있다. 생더블 이후에 슈퍼 벌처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어 빌드가 평범하다면 그렇게 하고 일단 생더블로 시작할게요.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슈퍼 플레이 갈게요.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오 나이스 나이스 이겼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포트리스 나, 나 진짜 내가 스스로 오더하면 잘한다니까? 인정? 이게 자꾸 막 이래라 저래라 해갖고 나도 헷갈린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난 잘했어. 아 일단 일꾼 쭈루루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에스씨비는 저는 그냥 십사 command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 십삼보다는 네, strict해요 제가. 십사. 왜냐면 좀 더 부유하게. 왜? Why? 어차피 그냥 시원하게 짠다 느낌으로. 뭐 비비에스 팔백억 시원하게 배제하면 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자, 요렇게 하면서 이백칠십 원대 딱 나가주면 됩니다. 이백칠십 원대 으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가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ommand 딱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열다섯 마리까지 찍혔을 때 barrack 지으러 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barracks를 지어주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심시 되게끔 딱 지어주고 서치는 그냥 아예 늦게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이러면서 supply depots 하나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가스는 십칠 대 완전 부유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해주고 가스를 올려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딱딱 해주고. 정찰이 안 왔네요. 이게 딱 팁 하나 드리면 인구수 한 이십 정도, 지금 시간대 딱 정찰하면 대각일 가능성이 높아요. 테테전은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십사 서치가 국룰이기 때문에 딱 투 서치면은 이때 오거든요. 바로 벙커 안전하게 벙커 지어주세요. 아직까지 정찰이 안 왔다는 거는 가로 아님 세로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약간 과학적인 근거에 입각해서 하는 건데 제 말이 맞을지 틀릴지는 좀 보면 알 것 같고, 일단 대기. S, 상대 에스씨비가 언제 오는지 보면 돼요. 이러고 팩토리 지어주고 어, 어디서 오는지, 여기서 오는지 여기서 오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오면 뭐 생넥, 생커맨드일 수도 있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오네요. 이러면 정찰 일단 한 군데 보내볼게요. 어, 이거는 좀 변수 발생이긴 한데, 어, 정찰이 안 오네요. 어, 뭐지? 투팩, 일단 투팩. 그리고 여기 딱 막아주면 폴리포이드는 기-, 아! 다섯 시 맞네. 제발. 나이스. 뭐지? 아, 뭐야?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일단 찍고 삼 팩. vulture도 아무것도 안 보였다는 거는 나랑 똑같은 빌드일 수도 있겠는데? 뭐지? 일단 찍고 게임 할게요, 그냥. 뭐 팩 더블이든 barrack 더블이든. 자, 이러면서 삼 팩 늘려주고 서플 지어주고 사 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 팩. 여따 이렇게 구석에다 지었으면 좋았는데 조금 실수했네요, 제가. 이거는 안 보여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이러면서 vulture 찍고 vulture 먼저 사 팩, 그리고 speed up.
부속 건물 완성.
돈이 딱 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생더블의 힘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아, emergency. 잠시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 선택인데요? 오 분에 왔다고 서-, 어? 팩조익인가? 잠깐만. 당황하지 마세요. 이거 vulture빨로 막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 짓는지 안 짓는지 봐야 돼요, 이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대기 중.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투팩이네. 잠시만요. 어, 이거는 이멀전시거든요. 잠깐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vulture 나왔을 때, 어, 아이고, 탱크도 없이 이렇게 벌, 뭐야, 벌, 마린도 없이 이렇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아, 잠깐만.
업그레이드 완료.
잠시만요. 어, 조졌는데? 너무 맞춤 당했는데? 탱크 하나 찍고 벌, 어, 졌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아, 미치겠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일꾼이 없기 때문에 어, 빌드가 내가 너무 찍고 게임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원팩 원스타 투스타로 해야 되거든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마인업 기다려야 돼요. 음, 조졌습니다, 여러분들. 와, 길막까지 됐어? 졌다, 이거는.
알겠습니다.
벌써 생각이가 안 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맞춤 당했다.
연구 완료.
와,
목표 설정. 문제 없.
너무 맞춤 당했다, 이거 내가. 아,
말씀하시죠, 대장님.
다 안 되네, 오늘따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너무 맞춤 당했다, 내가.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맞춤 당했다. 아, 그냥, 그냥 원래대로 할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러면은 빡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시즈 모드 해서 그냥 삼 팩하고 이거 취소하고 starport 바로 올렸어야 됐는데 제가 너무 조금 흥분을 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좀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인데,
듣고 있습니다.
음, 혹시 또 모르니까, 예.
연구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문제 갑니다.
극한의 거리재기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극한의 거리재기.
위치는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영레이스면 지지긴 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뭐 포기하진 않고, 잠깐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잠깐만. 맞아?
갑니다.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안다? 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와, 이거 어떻게 알았어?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이것도 안 돼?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이동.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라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벡터 계산 완료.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갑니다.
대기 중.
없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곳에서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라저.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뭐랄까요? 목표 설정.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대기 중.
문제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앞으로.
라저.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위치는 그 정도쯤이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갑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갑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그 정도쯤이야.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랄까요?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랄까요? 예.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대기 중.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문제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리시죠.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예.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예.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설정.
라저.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앞으로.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설정. 없습니다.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명령을 중입니다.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 목표 설정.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와, 와, 씨부레. 이걸 이겨? 팩이야? 선가스였네. 와, 와, 이거 절대 못 막는 건데. 와, 와, 이걸 이겨? 판타스틱.